집이 무엇을 의미하던 우리가 집이라고 부르는 곳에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무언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이스 메이나드는 좋은 집이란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건축물의 공간 한 곳 한 곳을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직접 만들고 싶지만 허가나 설계 그리고 시공 같은 전문 지식이 없으면 현실적으로 너무 어려움이 많습니다. 집을 지어서 팔기 위해 만드는 것과 내가 직접 거주할 집을 짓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건축가가 직접 만들고 살고 있는 이 집의 가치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다가구 주택은 대지면적 팔십 평, 건축면적 사십칠 점 구 평, 연면적 백삼십육 점 육 평, 발코니 확장, 주차장을 포함한 실사용 면적은 약 이백이십 평으로 전체 사 층으로 건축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건축가가 직접 살고 있는 사 층 복층 세대는 이 건물의 전체적인 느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하층부에 위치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상층부 마스터존과 루프탑 디자인은 건축가가 가장 심사숙고한 만큼 주변 지역에서 찾기 힘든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가로 팔 미터, 세로 십 미터의 넓은 면적에 거실, 주방, 다이닝, 테라스, 팬트리 공간이 구성되었습니다. 거실은 육 미터 층고 보이드 천정 구조로 디자인되어 트렌디하면서 시각적으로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건축 구조는 라멘식과 벽식을 혼합하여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보이드 구조가 가능했으며 벽체를 최소화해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내 리모델링이나 구조 변경에도 용이합니다. 남쪽, 북쪽, 동쪽 이렇게 삼면에 대형 창호가 설치되어 실내로 유입되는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확보하였으며 특히 해가 뜨는 오전 시간 동쪽 벽면 스카이 창으로 유입되는 햇빛은 일품입니다. 우리나라는 겨울 북서풍과 여름 남동풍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남북에 있는 완전 개폐형 창호는 사계절 통풍이 용이하도록 설계되었고 주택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대형 실링팬이 천정에 설치되어 실내 공기 순환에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바닥은 내구성과 소음에 좋은 광폭 원목으로 마감되었고 공간 벽면마다 천연 대리석과 롱블럭 타일 그리고 노출 콘크리트와 원목으로 디자인하여 하나의 공간에서 분리감이 느껴지게 하였습니다. 원형 기둥과 상부층 슬로브는 곡선 실루엣 타입으로 퍼티 작업한 후 빈티지 스타일 도장 시공을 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곡선 퍼티 작업은 시간이 흐르면서 갈라짐과 같은 내구성에 취약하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 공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숙련된 전문가를 공수하여 작업하였고 던 에드워드 특수 페인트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이 싫으신 분들에겐 테라스 같은 테마 공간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하층부와 상층부 모든 곳에 테라스가 준비되었습니다. 팔 미터로 길게 만들어진 하층부 테라스는 남향에 위치하며 거실과 바로 연결되는 동선입니다. 원형으로 노출된 세 개의 포인트 천정과 실내 벽면에 사용된 삼십 티 두께의 천연 대리석이 바닥에 시공되었으며 매질 공간이 없게 대리석을 마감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차를 마시면서 풍경을 감상할 수 있게 frameless no frame 방식으로 강화 유리를 시공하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상층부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를 빈티지나 원목 느낌 텍스처로 표현해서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전달되고 천정에 설치된 창으로 유입되는 강한 빛과 안정감이 느껴지는 바닥 원목이 전체적으로 무거울 수 있는 분위기를 융화시켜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승효상 건축가 집을 가면 이런 느낌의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가로 사 점 이 미터, 세로 팔 점 팔 미터 공간에 마스터룸과 드레스룸 그리고 세면대와 욕실이 구성되었으며 야외 루프탑 테라스가 가로 사 미터, 세로 육 미터로 제공됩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공간이 벽체나 도어 없이 하나의 공간으로 연결되는 방식으로 동선이 편리하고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천정은 사선 구조를 가지고 있어 테마 느낌을 부각시키고 있으며 낙엽성 텍스처가 있는 원목으로 마감하여 아늑한 느낌의 침실 공간을 디자인하였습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좋은 그레이 색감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고 모든 벽면은 도장 처리하였습니다. 건물의 가장 높은 곳에서 외부열을 그대로 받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전면 창호는 필러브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우리가 모두 아는 것처럼 필러브 제품은 가격이 높은 만큼 단열, 소음, 내구성에 특화된 상품입니다. 필러브 창호를 지나 외부로 이동하면 이 집에서 가장 인상적인 공간 바로 루프탑 테라스가 위치합니다. 십 인 정도 인원이 충분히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고 보시는 것처럼 외부 노출이 아주 제한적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힐링 라이프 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가장 핫한 유년상재 타일로 모든 바닥과 벽체를 마감하였습니다. 실내 반대편 공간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위치합니다. 드레스룸은 모든 벽면을 원목으로 일체감 있게 월 패널 시스템으로 디자인하였으며 메인 조명 없이 라인 조명으로 전체적인 조도를 맞추고 있습니다. 드레스룸 반대편으로 화장대와 세면대가 위치하며 이 공간을 지나면 조적 시공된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포세린 타일을 사용한 조적 욕실은 너무 마음에 드는 공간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연 채광이 천정 창을 통해 욕조로 유입되기 때문에 마치 야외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경기도 화성시 영천동으로 이백육십사 점 육 평방미터 대략 팔십 평의 면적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서 거래 가능한 대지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칠백사십팔 다시 이 번지 매매 십일억 평당 천사백삼십만 원, 칠백오십일 다시 육 번지 매매 십이억 평당 천사백삼십이만 원, 칠백사십이 다시 사 번지 매매 구억 이천만 원 평당 천백구십일만 원, 칠백사십오 다시 십삼 번지 매매 십이억 평당 천육백삼십육만 원, 칠백사십오 다시 십일 번지 매매 십억 평당 천삼백육십오만 원, 다섯 개 매물 부동산 환원율로 산정하면 천사백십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하는 매물의 대지면적 팔십 평을 적용하면 십일억 이천팔백만 원 정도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 현재 평당 건축비용은 기본 육백오십만 원, 중급 팔백만 원, 상급 천만 원으로 분류합니다. 오 년 전만 해도 삼백오십에서 오백만 원이었지만 현재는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건물은 신축과 구축으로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단순 건축비만 상승한 게 아니라 최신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과 좋은 소재를 사용하고 건축주의 다양한 의견이 반영되어 높은 건축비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높은 단열성과 내진 설계를 적용하여 원자재값 상승과 인건비 지출 역시 증가했기 때문에 단순 건축비만 상승한 게 아니라 높은 품질로 건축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높은 층고와 넓은 평수 때문에 관리비가 많이 발생할 것 같지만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여 현재 전기세는 영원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건축 시공 면적 기준으로 발코니 확장, 주차장 면적 제외 실평수는 대략 백팔십에서 백구십 평입니다. 단독주택을 상급으로 시공하기 위해서는 평당 공사비용이 천만 원을 넘어가지만 보수적인 관점에서 중급으로 감안하여도 평당 건축비가 팔백만 원이기 때문에 대략 십오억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 구성이나 국내에서 가장 비싸다는 필로브 창호를 사용한 점을 감안하면 더 많은 건축비가 들었다고 예상되지만 이 년 전에 건축되었다는 점과 건축가가 직영으로 지은 것을 반영하여 최대한 보수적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해당 건축물의 대지 금액은 십일억 이천팔백만 원, 건축비용은 십오억으로 전체 부동산 가치평가는 매매가와 거의 동일한 이십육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준공 당시 정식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억이었으며 현재 탁상 감정금액은 이십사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토지를 직접 매입한 후 해당 건축물과 동일하게 시공할 경우 최소 삼십억 이상의 사업비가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임대 현황을 살펴보면 이 층과 삼 층에 투룸 두 개, 쓰리룸 두 개 이렇게 총 네 세대가 현재 임대 중입니다. 월차임 기준 오백만 원 정도 임대 수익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세로 임차 중이며 전세 안고 매매할 때 실투자 금액이 상당히 적어집니다. 정리하면 대략 팔십 평 정도 고급주택에 거주하면서 오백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탄에 있는 단독주택은 대부분 아파트 근처에 위치하기 때문에 일조권과 조망권에 침해됩니다. 해당 매물은 주변 아파트 단지와 일정 거리 분리된 지역이며 해당 블럭 내에서도 가장 높은 건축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힘없는 조망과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질녘 석양이 아름답다고 합니다. 동탄 지역은 삼성전자, 용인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광역철도망, 수변공원 조성 등 다양한 호재가 있는 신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경기도 광주 처인구부터 동탄을 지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이어지는 팔십사 번 국도가 현재 공사 중이며 해당 매물 지역으로 연결됩니다. 제이 외곽 순환도로로 이어지는 동탄 아이씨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어 좋은 교통입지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답답한 공동주택이 아닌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같은 테마가 있는 주거 공간을 찾으시는 분에게 좋은 매물이라고 볼 수 있으며, 특히 직접 지은 고급스러움은 주변 지역에서 쉽게 찾을 수 없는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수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영상 내용 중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지 못한 실내외 다양한 부분을 영상으로 보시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